안녕하세요, 뉴이입니다. 오늘은 요즘 별 패턴이 엄청 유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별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 제가 준비를 해보니까 생각보다 옷이랑 액세서리 종류까지 되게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또 도움이 될 만한 아이템들을 많이 준비해왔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은 의류 제품부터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티셔츠입니다. 이 티셔츠는 나이트프루티에서 나온 제품이고 원가가 조금 티셔츠 치고는 가격대가 꽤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그때 세일할 때 구매를 해가지고 한 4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중간에 빨간 색깔 체크 패턴으로 딸기 모양이 있고 이 꼭지 부분이 별 모양이고 그리고 부분 부분 군데군데 이렇게 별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핑크 색깔 티셔츠에다가 실버 포인트로 로고가 들어가 있고 진짜 완전 대빵만하게 딸기가 그림으로 중앙에 딱 있어가지고 굉장히 귀여우면서 빈티지스러운 그런 티셔츠예요. 이게 사실 반팔이거든요. 이렇게 반팔이라 가지고 사실 사놓고 season off 세일 때 사가지고 사놓고 한 번도 외출할 때 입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이번 여름에 엄청 잘 입고 다니지 않을까 싶은 그런 티셔츠입니다. 이게 4만원대 구매를 했지만 정가로는 거의 6만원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티셔츠치고는 굉장히 비싼 편이지만 그래도 재질이 굉장히 단단하고 싸구려 느낌의 소재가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4만원 정도에 구매를 하면 딱 좋은 그런 티셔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위에 입고 있는 요 기준에서 구매를 했던 바람막이인데요. 이것도 원가가 18만원 정도였는데 그때 또 세일을 할 때 제가 <laughs> 구매를 해가지고 9만원? 거의 반값에 구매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게 진짜 귀여워요. 약간 스카이 블루 색깔에 상큼한 느낌의 색깔에다가 브라운 계열로 이렇게 별이 있거든요. 여기 지퍼 부분에도 브라운 색깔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밑에도 이런 식으로 별이 하나 이렇게 박혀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이게 진짜 굉장히 안타까운 사건이 하나 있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얼룩진 거? 제가 이거 일본에 여행을 갔다가 자전거를 타겠다고 나대다가 <laughs> 중심을 못 잡아가지고 넘어졌었거든요. 그래서 다 쓸려가지고 이렇게 돼버렸어요. 이게 안 지워지더라고요. 사실 지워보려고 노력을 안 했지만 세탁을 안 했는데 이게 계속 이렇게 남아있어가지고 굉장히 마음이 아픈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거 제가 작년 초에 구매를 했는데 진짜 잘 입고 다녔어요. 그냥 봄에도 입었고 가을에도 당연히 입었고 겨울에는 그냥 얇은 패딩 같은 거 입을 때 안에 아우터로 하나 레이어드해서 입기 너무 좋더라고요. 가격이 9만원대로 저는 되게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지만 정가가 18만 원이잖아요. 근데 뭐 나이키나 이런 브랜드에서도 바람막이는 한 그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18만 원 주고 구매를 해도 전혀 아깝지 않을 그런 디자인과 제품력이라 가지고 여러분들 혹시 이게 지금 시즌 아웃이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판매를 하고 있다면은 꼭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귀엽습니다. 이렇게 모자도 있고요. 그리고 밑에 이렇게 조이개까지 있어가지고 조일 수도 있고, 그리고 대박인 점은 안주머니까지 있다는 거. 이 안주머니가 은근 유용하게 쓰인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의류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짠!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세 가지의 티셔츠를 또 가지고 왔는데, 먼저 요거는 자라에서 2만원대에 구매했던 락스타 느낌의 티셔츠예요. 보시면은 여기가 네이비거든요. 그래서 화이트에다가 네이비로 이렇게 카라 부분과 팔소매 부분에 네이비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그런 티셔츠고, 이렇게 별이 쪼로로록 있고, 또 제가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는 바로 이 부츠가 그림이 있는데요. 그래서 완전 락스타 재질의 그런 티셔츠예요. 근데 이게 엄청 얇아가지고 레이어드해서 입으면은 굉장히 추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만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엄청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찰랑찰랑한 그런 소재의 티셔츠고, 그 다음에는 요 이스트쿤스트에서 보내주신 제품인데 요 제품도 엄청 귀엽죠? 아까 자라 티셔츠랑 비슷하게 여기 카라 부분이랑 팔소매 부분에 짙은 네이비 컬러로 배색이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블루 컬러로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프린팅은 형광 색깔로 별이 중앙에 팍 크게 있는 그런 티셔츠예요. 그래서 얘도 약간 힙한 느낌의 그런 티셔츠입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살짝 말려 들어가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입었을 때 이렇게 널널한 핏이 아니고 살짝 이렇게 감기는 그런 핏이라서 되게 귀여우면서 힙하게 연출이 되는 그런 티셔츠더라고요. 그리고 살짝 크롭이라 가지고 그냥 청바지랑 하나 입으면은 너무너무 귀엽고 버뮤다 팬츠랑 같이 매치를 해도 굉장히 귀여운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테켓 제품인데요. 요거는 제가 23년도 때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빨강 색깔에 약간 자주빛이 도는 그런 색깔의 배색이 들어가 있는 그런 티셔츠인데 이거 진짜 귀엽지 않나요? 이게 요 색깔 말고 남색깔 버전으로 뉴진스의 혜린님이 착용을 하셨더라고요. 제가 그때 살 때는 요 색깔이랑 다른 색깔이 있었고 남색깔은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요 색깔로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테켓 프린팅이 들어가 있고 양쪽으로 작은 별과 좀 큰 별 이렇게 실버 색깔로 들어가 있는데 요거 제가 입었을 때 무늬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게 지금 시즌 아웃이 돼가지고 아예 재입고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구매를 공식 몰에서는 힘드실 것 같지만 그래도 제가 가지고 있는 별 티셔츠 중에서 너무너무 자랑하고 싶었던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요거는 긴팔이고요. 그래서 약간 청진이랑 입어도 너무 귀엽고 얘도 버뮤다 팬츠랑 코디를 하니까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카키 색깔의 카고 팬츠랑 되게 많이 코디를 했었는데 그렇게 하고 제가 뒤에 또 보여드릴 테켓 모자랑 같이 매치를 하니까 굉장히 귀여우면서 빈티지스러우면서 힙한 코디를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모자인데요. 아까 제가 테켓 티셔츠 방금 소개해드리면서 말했던 모자가 바로 요거예요. 이것도 아까 그 티셔츠랑 같이 살 때 구매를 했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브라운 색깔의 약간 캠프캡이에요. 그래서 약간 좌우로 조금 넓은 형태의 그런 모자고 이렇게 보시면은 Don't be late라는 프린팅이 들어가 있고 위에 쬐끄만하게 파란 색깔과 초록 색깔로 별이 들어가 있는 아주 깜찍하면서 힙한 제품입니다. 이게 저는 안경을 쓰는데 안경을 쓰고 모자를 쓰면은 아시겠지만 엄청 눌려가지고 이게 안경이 코를 엄청 눌러서 아프거든요. 근데 얘는 캠프캡이다 보니까 얘를 딱 쓰면은 이게 아무래도 이쪽이 넓다 보니까 안경이 거슬림 없이 되게 되게 편하게 잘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모자가 이렇게 막 튀는 디자인도 아니고 그래서 굉장히 잘 쓰고 다녔던 그런 아이템이에요. 아마 이 모자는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혹시 이런 캠프캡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이 아이템 완전 추천해드립니다. 이게 제 기억으로는 브라운 색상도 있었고 네이비 색상도 있었거든요. 색상도 꽤 다양하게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요 벨트백인데요. 요거는 히피디피에서 구매를 했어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요 벨트백이 23,000원 정도였고 요 브로치가 21,000원 정도였어요. 약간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수준이긴 한데 요 별 브로치 때문에 구매를 했었거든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브로치가 클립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냥 뺄 수도 있고요. 달 수도 있는 그런 브로치입니다. 그래서 요것만 단독으로 해가지고 그냥 가방에 매달 수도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 벨트백으로 연출하는 게 저는 귀여울 것 같아서 세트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진짜 가방이라 가지고 이렇게 단추가 있어서 단추를 풀면은 뭔가를 넣을 수는 있긴 한데 제가 이거를 직접 매보니까 은근 이 브로치가 무게가 나가가지고 이게 무게 중심이 잘 안 맞아서 이렇게 꽉 조여매지 않으면 이렇게 처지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 가방에 넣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싶긴 한데 이렇게 가방을 보시면은 약간 레이스로 되어 있고 프릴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가지고 가방만 보면은 약간 공주공주스러우면서 발랄한 그런 느낌이지만 요 실버 브로치를 하나 매달아 줌으로써 굉장히 Y2K 느낌의 약간 코이세이오 무드도 연출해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요즘에 또 이런 벨트백 되게 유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깜찍한 벨트백을 찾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이 히피디피의 아이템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히피디피 자체가 별 아이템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힙한 그런 쇼핑몰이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좀 많이 애용을 했던 그런 쇼핑몰인데 히피디피라는 쇼핑몰도 한번 구경해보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요 포타슘에서 나온 가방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찹스틱스 취향 모음집 그걸 작성을 할 때 받았던 제품인데 핑크 색깔에 약간 근데 보시면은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구멍이 쏭쏭쏭쏭 뚫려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실버 색깔로 별이 쫘라락 앞뒤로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앞면이거든요. 앞면에 이 포타슘 로고가 있는데 저는 이 없는 게 조금 더 제 스타일이라 가지고 멜 때는 이렇게 뒤로 해가지고 많이 맸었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동전 지갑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오픈이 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게 체인이 생각보다 엄청 길거든요. 그래서 그냥 원래 길이대로 매면은 진짜 거의 뭐 허벅지까지 <laughs> 내려와가지고 저는 그냥 끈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묶어서 이런 식으로 맸습니다. 매면은 제가 딱 원하는 길이만큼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가방이 있는데 이게 엄청 깊어요. 그냥 이 깊이 그대로 그냥 수납을 할 수 있거든요. 손이 그냥 이까지 다 들어가는 정도? 그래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깊고 넓다 보니까 넣을 수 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잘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기준 바람막이가 또 핑크랑 잘 어울리잖아요, 색깔이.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많이 맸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수납적인 공간에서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었어가지고 그냥 뭐 화장품 같은 것만 조금 넣고 외출하고 싶을 때 들고 다니기 좋은 그런 백입니다. 다음은 요 퍼피북클럽에서 나온 카드 지갑 키링인데 이 제품은 꽤 유명해가지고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딱 카드?
들어가는 크기의 앙증맞은 그런 지갑이고, 이게 또 키링이다 보니까 가방에 걸어두면은 정말 정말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열어보면은 수납 공간은 총 4개가 있습니다. 여기 하나, 둘, 그리고 셋, 넷. 총 4개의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지갑인데요. 이게 요 레드 핑크 조합도 있고 블루 브라운 조합도 있고 색깔 종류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경해 보시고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 색 종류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같이 소개해드릴 요 키링인데요. 이거는 같이 이렇게 달려있는 건 아니고 핑크카우 베이커리라는 이제 다른 브랜드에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요거는 이런 약간 진짜 카우, 젖소 모양의 패턴이 들어가 있는 부츠고, 이렇게 보시면 키링에 실버로 이렇게 별로 고리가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세트로 이렇게 달아두니까 너무너무 귀엽죠. 그래서 이렇게 백팩에 딱 걸어두면은 진짜 멋쟁이가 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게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이 별 모양이 이게 위에 덧대어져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다시 보시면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요? 잘라낸 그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이 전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근데 가격대가 꽤 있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도 귀여우니까, 그리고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수제거든요. 그래서 그 가격을 주고도 굉장히 가치 있는 아이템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별 아이템을 하나 꼭 장만하시고 싶다 그러면은 요 퍼피북클럽의 카드 지갑 키링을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은 요 나띵벗에서 나온 핸드폰 케이스인데요. 약간 살구빛이 도는 바탕 색깔에 채도가 높은 여러가지 컬러풀한 색깔로 별 포인트가 빠라락 있는 그런 케이스예요. 근데 이게 요런 하드 케이스 재질도 있고 에폭시형이 있거든요. 근데 에폭시형은 약간 유광 느낌이고 요거는 약간 무광 느낌이 나는 그런 매트한 재질인데, 저는 이런 매트한 재질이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 제품으로 픽을 했습니다. 저는 이 제품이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이런 쨍한 느낌의 채도 높은 컬러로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제가 엄청 채도가 높은 색깔은 그렇게 막 선호하지 않는데 가끔씩 이런 게 또 키치해 보이면서 예쁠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딱 너무너무 제 스타일로 배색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가끔씩 이런 케이스들 끼다 보면은 이게 빼다가 부러지는 경우가 저는 꽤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진짜 탄탄해요. 정말로 탄탄해가지고 한 번도 빼면서 뭔가 불안하다 느낀 적이 없었고, 그리고 가격도 2만원 초반대로 꽤 저렴한 가격이라 가지고 선물로도 드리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짠! 다음은 완전 요 힙한 웨스턴 부츠인데요. 요것도 자라에서 구매를 했어요. 자라에 은근 이런 별 아이템이 꽤 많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22년도인가? 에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진짜 단 한 번도 신고 나간 적이 없습니다. 그냥 유튜브 영상 보다가 너무너무 예쁘고 힙해가지고 그때 이 사이즈가 딱 하나 남아가지고 정말 급하게 구매를 했던 그런 제품인데, 일단 디자인을 좀 소개해드리면 이런 식으로 별 포인트가 엄청 쪼로로로록 쪼로로로록 있는 그런 아이템이고, 진짜 이 아이템의 개 큰 포인트는 무엇이냐? 바로 여기 밑창이에요. 보이시나요? 밑창에도 이렇게 별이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이게 진짜 레전드지 않습니까? 물론 이 밑창을 볼 사람은 없겠지만, 심지어 신고 다니는 나도 이 밑창을 볼 일은 없지만 이런 디테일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진짜 너무너무 귀엽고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딱 배송이 와서 한번 그냥 사이즈가 맞나 하고 신어봤는데 이게 굽이 좀 경사가 있잖아요. 그래서 불편하더라고요. 신을 때 약간 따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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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신긴 느낌? 그러니까 언덕을 계속 걷는 듯한 그런 느낌? 그래서 착화감은 별로였지만 그래도 디자인 자체가 정말 유니크하고 이 별친자로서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던 디자인이기 때문에 구매를 했던 제품이지만 한 번도 신고 나간 적이 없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매치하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방치만 해두고 있는데 이러다가 당근에 팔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고이 모셔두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짠! 다음은 요 베개 커버인데요. 요 베개 커버는 이수키아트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옆에 보이시는 요 커튼도 이수키아트 제품인데 이 이수키아트가 약간 이런 파스텔 톤의 그런 아이템들이 되게 많고 또 약간 해 모양처럼 해가지고 엄청 유니크하면서 되게 몽환적인 그런 아이템들이 되게 많아요. 이거는 제가 이제 프리뷰로 올라왔을 때부터 너무너무 구매를 하고 싶어가지고 오매불망 기다려서 약간 티켓팅처럼 해가지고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요. 이게 가격이 거의 6만 원이었나? <laughs> 엄청 비싸죠. 비쌌지만 그래도 요런 디자인은 정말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디자인이어가지고 큰맘 먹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엄청 부들부들거려요. 그래서 이거를 베고 자잖아요. 그럼 부들부들거려가지고 굉장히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베개입니다. 근데 뭐 기분 탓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요 베개 커버를 또 소개를 해드리고, 이수키아트에 또 굉장히 유니크한 아이템이 많아가지고 이거 말고 저는 약간 주황 색깔의 약간 해 모양으로 된 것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하나 구매를 할까 고민 중이긴 한데 가격대가 있어가지고 뭐 실제로 구매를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요 베개 커버 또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조금 특이했던 게 이게 약간 지퍼형이 아니고 요런 보자기형이어가지고 넣고 빼기 엄청 쉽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엄청 보들보들 거려가지고 약간 이거를 베면은 시원하고 보들거리니까 편안해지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저의 약간 애착 베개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짠! 다음은 요 볼과 스푼인데요. 요거는 제가 만든 거고 요거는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요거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나이트 프루티라는 곳에서 제가 만들었어요. 요 티셔츠를 구매했던 곳인데 여기가 원래 요런 도자기류로 엄청 유명한 그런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원데이 클래스를 할 수 있어가지고 이제 원데이 클래스로 이제 만들었습니다. 샐러드 볼로 만들었는데 엄청 크죠? 그래서 저는 이런 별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원래 이렇게 바깥에다가 이거를 놔둘까 했는데 이렇게 안에 두는 게 조금 더 뭔가 유니크하고 평소에 잘 볼 수 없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서 이렇게 색깔을 다르게 해가지고 별 모양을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귀엽지 않나요? 이걸로 근데 저는 국그릇으로 되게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샐러드를 제가 잘 안 먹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국그릇으로 사용을 많이 했는데 이게 엄청 넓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 별이 먹을 때 안 거슬려요. 그래서 되게 유용하게 잘 쓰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 사실 원래 이거랑 같이 숟가락도 만들려고 했는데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그냥 쿨하게 구매를 현장에서 했습니다. 요거는 요 핑크 색깔도 있는데 저는 하늘 색깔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쬐끄만한 별이 이렇게 도장처럼 찍혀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게 아마 22,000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원데이 클래스는 70,000원 정도였던 것 같고 요 스푼은 22,000원. 근데 이게 원데이 클래스가 꽤 비싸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은 게 되게 재밌었거든요. 저는 심지어 한 번 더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나이트 프루티에서 원데이 클래스로 본인만의 one and only한 그런 아이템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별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생각보다 다양한 종류로 있지 않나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별 아이템을 찾고 계시거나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별 아이템을 참고하셔서 같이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